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재삼 작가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요, 김청연 작가님이 지은 왜요? 그 말이 어때서요? 라는 책입니다. 먼저 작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지은이 김청연. 호기심이 많습니다. 생각도 많이 합니다. 둔하면서도 예민한 구석이 있습니다. 글과 말에 대해서는 더 예민해지고 싶습니다. 취재하고 기사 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은 책으로 책이 있는 마을, 책으로 노는 집 등이 있습니다. 네, 들어가는 말 들어보겠습니다. 20살이 되던 해였어. 중학교 동창이랑 영화를 보러 극장에 갔다가 그곳에서 우연히 대학에 다니면서 알게 된 지인들을 만났어. 영화 끝나고 자연스럽게 함께 저녁 식사를 가졌지. 밥을 먹는 중에 한 대학생 선배가 내 친구를 향해 이렇게 물었어. 넌 어느 학교 다녀? 학번은? 나는 순간 엄청 당황했어. 왜 그랬냐고? 내 친구 자영이는 그때 상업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은행 취업을 준비하고 있었거든. 공부를 꽤 잘하는 친구였는데 대학에 진학하기보다는 금융 분야로 취업을 하는 게 이 친구의 목표였지. 순간 고민이 됐어. 내 친구는 이런 사람이고 이런 꿈을 꾸고 있어서 대학에 가지 않았다고 사람들 앞에서 구구절절 설명을 다 해야 하는 건가 싶어서. 어? 자영이는 회사 다니라고 준비하고 있어. 그냥 이렇게 간단히 말하고 넘겨버렸어. 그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친구 얼굴은 어두웠어. 대학에 다니는 친구들하고 있을 땐 나 부르지 말아줘. 친구의 말에 난 본의 아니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 이 일을 한동안 잊고 지냈던 것 같아. 그러다 사회에 나와서 그때 그 일을 다시 떠올려 보게 된 계기가 있었지. 교육 매체의 취재기자로 일하면서 무슨 대학? 몇 학번이세요? 라고 취재원에게 질문한 적이 있었어. 취재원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얻어야 한다는 생각에 그랬던 거였지. 그런데 상대방 쪽에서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라는 예상치 못한 반문을 하더라고. 순간 오래전 자영이한테 미안해 했던 그날의 기억이 떠올랐어. 네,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벌레로 분류되는 사람들.
청소년이 하교하는 시간대에 버스를 탄 두 청년이 나눈 대화야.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알겠지만 두 사람의 대화 속에는 청소년들을 비하하는 단어가 있지. 맞아. 급식충이라는 말. 급식충이라는 단어뿐 아니라 다른 불편한 표현도 많이 보이지. 요즘 급식충들 얼마나 무서운데. 뭐라고 했다간 큰일 당할 수 있다. 땀 냄새도 많이 나는 것 같아. 등이 그럴 거야. 급식충은 급식에 벌레 충자를 붙인 말로 풀어보면 급식을 먹는 벌레라는 뜻이야. 급식의 대상이 되는 중고 등 학생들을 비하하는 말로 알려져 있지. 언제부터인가 우리나라에서는 특정 집단이나 사람을 부를 때 벌레라는 뜻의 충자를 붙이는 일이 많아졌어. 사람을 벌레에 빗대 극도의 혐오와 경멸을 드러내는 거지. 그런데 학교에서 먹는 급식에 벌레라는 말을 붙인 이유는 뭘까? 사실 급식을 먹는 사람들은 중고등학생들 말고도 많아. 군인이 대표적이지. 직장인들 중에서도 급식을 먹는 이들이 있어. 그럼에도 청소년에게만 급식이라는 단어를 붙여 비하 표현을 쓰는 이유에 대해 중고교생, 즉 청소년을 유독 낮춰보는 우리 사회 특유의 시선이 담겨 있다고 보는 사람들도 있어. 애들은 밥만 잘 먹으면 아무 소리 안 해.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어? 아이들을 두고 어른들이 자주 하는 말이지. 얼핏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갈 수도 있을 거야. 그런데 곰곰 생각해보면 먹거리 문제만 해결해주면 모든 불만이 해결될 정도로 아이들은 단순하고 미성숙하다는 시선이 담겨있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해. 이런 관점에서 보면 급식충은 먹을 것만 밝히는 단순하고 미성숙한 벌레들이 되는 셈이야. 공짜로 국가 혜택을 누린다는 시선. 사실 먹는 행위는 인간의 가장 본능적인 행위 중 하나였어. 그런 행위와 관련이 있는 급식이라는 단어에 벌레라는 말을 붙이고는 생각 없이 밥만 먹는 것들이라는 의미를 극대화한 것이 바로 급식충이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어. 표현 방법이 조금씩 다를 뿐 예전에도 청소년을 낮춰보는 그런 시선이 담긴 발언은 많이 있었어. 옛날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공부도 못하면서 쌀이나 축내는 것들, 오로지 밥 먹을 시간만 생각하고 사는 애들, 청소년을 먹는 것과 연결지어 비하하는 말을 적지 않게 들을 수 있었어. 대화에서 급식도 공짜로 먹는 주제에 뭐가 저리 당당한지 라는 말도 많이 거슬리지. 우리나라 거의 대부분 지역의 초, 중, 고교 공립학교에서는 무상급식을 실시하고 있잖아. 무상급식이란 세금을 재원으로 학생들에게 무상으로 급식을 제공하는 걸 뜻하는 말이지. 지난 2010년 교육감 선거에서는 한 교육감 후보가 무상급식을 시행하겠다는 공약을 내걸면서 무상급식이 화제가 됐어. 이 후보자의 반대 진영에서 무상급식 정책에 대해 포퓰리즘이라고 비판하기 시작했거든. 포퓰리즘이란 대중인기에 영합하는 정치 행태를 뜻하는 말이야. 결국 세금으로 모든 아이들에게 밥을 공짜로 줘야 하느냐 마느냐라는 논쟁이 뜨거워졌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청소년을 보며 세금 축내는 아이들이라고 손가락질을 하는 이들도 있었다고 해. 급식도 공짜로 먹는 주제라는 표현도 그런 맥락을 담았다고 볼 수 있을 거야. 우리가 사회에서 차별받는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청소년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지. 급식충이라는 표현을 둘러싼 사회현상을 살펴보면 청소년도 차별과 배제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 단순한 재미와 장난으로 여길 수 있을까? 급식충 이야기를 계기로 충이라는 접미사가 붙은 혐오 표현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 그 전에 우리가 벌레를 봤을 때 보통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 바퀴벌레 한 마리가 눈앞에 나타났다고 쳐봐. 대다수 사람들이 더러워, 징그러워, 빨리 밟아서 죽였으면 좋겠어 등등의 반응을 보일걸. 사람을 칭하는 말에 벌레란 의미의 충을 붙인다는 건 그만큼 상대를 싫어하고 경멸하고 혐오한다는 뜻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 충이 접미사로 붙은 표현은 온라인상에서 먼저 쓰이다가 일상생활에까지 널리 퍼지게 된 것으로 알려져 있어. 비단 급식충만이 아니라 한국 남자를 비하하는 의미의 한남충, 노인을 비하하는 틀딱충, 일부 몰지각한 엄마를 비하하는 맘충 등이 대표적이지. 그 밖에 진지하다는 이유로 진지충, 딱히 설명할 필요가 없는 내용까지 설명한다고 해서 설명충 등 참 다양한 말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지. 이 중에서도 맘충과 관련해선 사회적으로 큰 논란이 일기도 했어. 맘충은 공공장소 등에서 자녀를 방치하거나 몰지각한 행동을 해서 질서를 어지럽히는 엄마를 일컫는 말로 알려져 있지.
몇몇 음식점이나 커피숍 등에선 아이를 데리고 오면 그 장소에 들어올 수 없다는 의미의 No Kids Zone 푯말을 붙이기도 했거든. 이는 아이들은 시끄럽고 성가신 존재이기 때문에 분명히 다른 손님들에게 피해만 줄 것이다 라는 생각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 같기도 해. 조용하게 차를 마시고 식사를 하고 싶어 카페나 음식점에 갔는데 다른 테이블에서 시끌벅적 떠드는 아이들 탓에 그 시간을 제대로 즐기지 못했다면 당연히 기분이 좋지는 않겠지. 혹시 충이 들어간 접미사를 자주 쓰면서도 그 안에 이렇게 경멸과 혐오의 의미가 있는 줄은 몰랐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다. 솔직히 그냥 남들 쓰니까 장난으로 재미있어 보여서 이런 말을 쓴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봐. 하지만 우리가 바퀴벌레를 바라볼 때 마음 상태를 생각해보면 충이라는 접미사를 붙인 표현이 왜 그렇게 문제가 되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알겠지? 물론 나이가 벼슬은 아니지만. 오전 시간 지하철을 탔다가 노인들을 만난 두 청년의 대화야. 아침부터 바쁘게 약속 장소에 가야 하는 상황인데 노인들이 지하철 안에서 마치 집 안방에 있는 것처럼 큰 소리로 노래를 듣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본 거야. 대화 속에서 유독 눈에 들어가는 단어가 있지. 그래, 틀딱이라는 말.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확산된 노인 비하 표현으로 틀니를 딱딱거린다 라는 말의 줄임말이야. 그런데 두 사람 대화를 읽으며 나도 공감해요 라고 말하는 이들이 꽤 있을 거야. 모든 노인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노인들 중에는 공공장소에서 기본 에티켓을 무시하는 이들이 종종 있지. 대화 속 노인처럼 공공장소에서 이어폰을 안 꽂고 음악을 듣는 건 양반에 속할 정도로 무례한 행동을 하는 노인들도 많아. 노약자석에 앉아있으면서 근처에 서서 가는 젊은이들을 향해 시비를 거는 경우가 대표적이지. 옷차림이 이게 뭐냐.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 나 어릴 때는 안 그랬다. 휴대폰 그만 좀 보고 다녀라. 등의 잔소리나 훈계가 이어지기도 해. 노인들 입장에서는 젊은 세대에 대한 관심의 표현이자 어른으로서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젊은 세대들이 보기에는 무례한 참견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을 거야. 이렇게 나이가 더 많다는 이유로 젊은 사람들에게 행패를 부리는 노인들을 비하하는 표현으로 노인과 벼슬아치 합성어인 노슬아치라는 말도 새로이 등장했다고 해.
말에 담긴 부정적 의미는 어디에서 비롯될까? 그런데 틀딱이라는 말 속에는 우리나라에서 노인이 처한 상황과 청년 세대의 고민 등이 모두 담겨 있어. 틀딱은 일반적으로 나이 든 사람을 비하하는 표현인 꼰대와는 그 말의 느낌이 조금 달라. 나이가 들어 쇠약해진 노인의 신체 중 대표적인 부위를 치아를 꼭 집어 비난하면서 노인을 극단적으로 손가락질하는 느낌이 들지. 일반적으로 노인이라고 하면 65세 이상을 말해. 한 사회의 총 인구 중 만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20% 이상이면 초고령사회, 14% 이상이면 고령사회라고 한대. 그런데 2025년경이면 우리나라는 초고령사회에 진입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어. 그만큼 노인 인구가 많다는 이야기지. 인구는 많지만 일할 수 있는 능력은 부족해지고 그들을 부양할 사회적 비용은 늘어나니 노인들은 사회에서 부담스러운 존재로 여겨지곤 해. 청년층은 취업 자체가 힘든 세상인데 노인 부양에 대한 사회적 비용을 감당하는 것은 물론이고 일부 노인들의 무례한 행동까지 봐야 하니 노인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싹틀 수 있겠지. 실제로 노인에 대한 부정적 인식의 주된 원인으로 일자리와 복지 비용을 둘러싼 갈등이 지목되고 있어. 노인들은 노인들대로 자신들의 상황을 받아들이는 걸 힘들어해. 자신들은 1970년대와 80년대 고도성장을 견인해준 세대인데 어느새 나이가 들어 몸은 쇠약해지고 예전처럼 활발하게 사회활동을 하기 어려워진 상황을 직면하고 싶지 않은 거지. 마음먹으면 충분히 가능한 노력들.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 일부 노인들이 무례한 태도를 보이면서 노인은 부담스럽다는 다른 세대들 마음에 불을 지폈다는 거야. 한 예로 지난 2016년에는 70대 노인이 노약자 보호석에 앉은 한 임신부를 폭행한 사건도 있었어. 노인이 앉아야 할 자리에 임신부가 앉아서 불편했다는 거지. 실제로 임신부 좌석에 앉은 이들을 보면서 너 어디 진짜 임신했는지 확인해보자 라고 말하는 노인들도 있다고 해. 이런 상황에서 젊은 세대들은 노인에 대한 편견이 생길 수밖에 없을 거야. 노인이라고 하면 모두 권위적일 것 같고 공공장소에서 떠들 것 같고 자기 생각만이 정답이라고 고집을 부릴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 과정에서 증폭된 게 세대 갈등이야. 세대 갈등이란 세대 간의 입장 차이로 벌어지는 갈등을 뜻하는 말이지. 어때? 틀딱이라는 단어 안에 우리 사회의 여러 고민과 갈등이 담겨 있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가 가지?
하지만 우리 사회에는 모든 세대에서 사랑받는 멋진 노인들도 많아. 71세에 유튜버로 데뷔해 코리아 그랜드마라는 채널로 큰 인기를 모은 박막례 할머니를 생각해봐. 박막례 할머니뿐만 아니라 유튜브 채널을 보면 새로운 시대의 문화를 경험해보려고 애쓰거나 자신의 오랜 삶의 경험이나 지식이 녹아든 콘텐츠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건강하게 소통하려고 애쓰는 노인들도 많이 있어. 그렇게까지 예민할 필요가 있느냐는 물음. 평소 짭새라는 표현을 많이 들어본 적이 있을 거야. 이 말을 아마 온라인상에서 많이 접해봤을 텐데 영화나 드라마에서 야, 짭새 떴다 라는 대사로도 종종 나오기도 해. 짭새는 범죄자들이 경찰관을 지칭할 때 자주 쓰는 은어 중 하나야. 은어란 특정한 계층이나 부류의 사람들이 외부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게 내부 구성원들끼리만 빈번하게 사용하는 말을 뜻해. 한자로 숨을 은자, 말씀어자를 쓰지. 짭새라는 표현이 언제부터 쓰였는지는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지만 경찰관이 하는 일을 비꼬고 조롱하는 표현이라는 건 쉽게 짐작할 수 있을 거야. 이 밖에도 요즘 인터넷에서는 미용사들을 깍새로, 구두 수선원을 딱새로 부르는 등 사람 직업에 새자를 붙여 몇몇 분야의 직업인들을 비하하는 경우도 꽤 많아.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자주 나오는데 그렇게까지 정색하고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렇게 반문하는 이들도 있을지 몰라. 하지만 내 부모나 형제 등 가족 중에 경찰이 있다면 생각이 달라질걸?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독 조롱이나 비하 표현을 붙이는 직업들을 보면 어떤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어. 주로 육체노동과 관련된 직업들이라는 점이지. 이유는 뭘까? 아마도 노동이나 상업 등을 천시하는 우리 사회의 오랜 문화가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어서가 아닐까 짐작하게 돼. 노동의 가치를 누가 함부로 재단할 수 있을까? 얼핏 노동은 일과 같은 의미로 여겨지지만 실은 서로 달라. 일은 단지 돈을 버는 행위만을 뜻하지 않지만 노동은 사람이 생활에 필요한 물자나 돈을 얻기 위하여 육체적 노력이나 정신적 노력을 들이는 행위를 뜻하는 말이야. 여기서 전자를 육체노동, 후자를 정신노동이라고 부르지. 우리나라에서는 오래전부터 사, 농, 공, 상이라는 편견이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있었어. 그래서 상대적으로 정신노동을 육체노동보다 더 가치 있고 중요한 것으로 여기는 문화가 있었던 것 같아.
사농공상이란 고려시대와 조선시대 때 직업을 기준으로 가른 신분 계급인데 선비, 농부, 공장, 상인 이렇게 네 계급을 뜻하는 말이지. 그래서일까 직업을 비하하는 발언 사례들 중에는 육체노동과 관련한 것들이 꽤 많아. 한 정치인이 학교 급식 조리사를 밥하는 아줌마, 조금만 교육시키면 되는 동네 아줌마라고 말해 사람들의 분노를 불러일으켰던 적이 있었지. 최근에는 간호조무사 이슈와 관련해 특정 직업에 조무사라는 말을 붙여 상대를 비하하는 게 인터넷에서 유행하기도 했고, 간호조무사란 의사의 지시와 감독을 받아 간호보조 및 진료 보조 업무 등을 수행하는 이들을 뜻하는 말이야. 발단은 2013년 보건복지부가 간호인력 개편 방향을 발표하면서부터였어. 네, 저는 오늘 여기까지 책을 읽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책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